네, 반갑습니다. 모압입니다. 네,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오늘 영상은요, 강림 무기를 사용해서 하드를 클리어하는 영상이고요. S등급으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전투력은 지금 많이 딸리고 있죠. 한 500가량이 딸리고 있는데 일단 한번 클리어 스택을 한번 살펴볼게요. 예, 보시면 강림 무기는 일단 4초월을 했고요. 나머지는 다 그대로입니다. 뭐 특별히 달라진 건 없고요. 방법은 일단 예전 영상을 한번 보시면 제가 이제 일반 미노를 클리어했을 때랑 특별히 다른 건 없어요. 미노타우로스 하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위압감이 장난이 아니죠. 방법은 일단 시작하자마자 Fire Burst로 스킬 씁니다. 그럼 이제 게이지가 반 정도 차요. 그 다음 바로 플레임 웨이브를 시전을 하고요. 그러면 이제 ignition이 발동을 하는데 바로 카렌이랑, 이게 하드랑 미노랑 약간 다른 점이 뭐 오류 때문에 ignition만을 사용을 해도 무조건 뭐 Burn the Sky가 발동을 하는 것처럼 얘기들을 하시는데 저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예, Burn the Sky가 바로 발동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바로 이제 일반이랑 다른 점이, 일반은 이제 ignition이 발동을 하고 나서 부관 스킬을 한 명만 사용을 해도 Burn the Sky까지 에어 게이지 다 찼었는데 제가 하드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부관을 두 명을 동시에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이렇게 발동을 하죠. 네, 이런 식으로 잡았고요. 30초 클리어했습니다. 네, 일단 요즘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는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또는 이제 장래성을 생각해서 블레이즈 바스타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뭐 오류의 문제라든가 뭐 버그의 문제라든가 어쨌든 간에 지금 블레이즈 바스타드에 대해서 이제 논란이 일고 있는 건 사실인데, 이 부분 때문에 이제 강화를 좀 주저하신다거나 그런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고요. 저도 그런 사람들 중 한 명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지금 전설 데미론 하나 있는 거 이거를 강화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한참 하고 있는데, 사실 그래요. 저희 이 게임이 뭐 앞으로 뭐 수년 몇 년 동안 갈지도 모르는 거고 그렇잖아요. 뭐 또 갑자기 더 재밌는 게임이 나와서 이걸 그만두고 갈아탈 수도 있는 거고요. 뭐 바로 내일 일어날 일도 모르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걸 너무 고민하면서 머리 끙끙 싸매고 계시지 마시고, 만약에 진짜로 버그 때문이라면 차라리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강화를 하셔서 다른 뭐 못 깨던 판들을 클리어하는데 이용을 하신다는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게 하드 미노 같은 경우에 제가 Demolition 이제 5초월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Demolition 5초월 세트로 장비를 맞추면 전투력은 9100이 돼요. 물론 지금보다 좀 더 올라갑니다. 근데 사실 미노 깬 적 한 번도 없고요. 깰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손쉽게 깨고 있죠. 30초 안에. 그러니까 과연 이게 뭐 버그를 이용하는 거냐 아니냐 뭐 이런 논란이 있을 수는 있는데, 우리는 그냥 게임을 만들어줬으니까 만든 개발진의 의도가 뭔가는 사실 모르는 거잖아요. 이 무기의 의도까지 생각하면서 뭐 복잡하게 게임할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미노타우로스 하드를 잡는데 유용하니까 이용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강화하는데 들어간 비용 같은 거 조금 아까울 수도 있겠지만 뭐 나중에 하향이 얼마나 될지는 두고 봐야 하는 거고요. 그렇게 너무 먼 미래까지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효율이 좋은 무기를 강화해서 쓰시면서 즐겁게 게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막 막혀가지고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면은 그게 무슨 게임이겠어요. 숙제지, 그죠? 그리고 한 가지는 이제 블레이즈 바스타드가 아무리 강력하게 나왔다고 해도, 뭐 버그 때문이라도 강력하게 나왔다고 해도 일단 지금 블레이즈 바스타드 세트를 입은 상태로 제가 헬트롤 못 잡습니다. 헬트롤 잡아도 S등급 절대 못해요. 잡긴 잡아요. 뭐 한 3분, 4분 걸리면 잡긴 잡아요. 근데 데몰리션으로는 S등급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상성의 문제도 있는 거고 무기가 좀 더 효율이 좋은 몹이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건 아주 주관적인 생각인데 이게 과연 하향이 될 것인가, 그 부분도 사실 의문이 있어요. 이거를 무슨 핑계를 대면서 하향을 할지 도저히 저는 뭐 예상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굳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용을 하셔서 게임을 즐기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